자, 이번에는 선정 카드지 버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세이브 왼쪽 이동입니다. 세이 네, 원앤투 쓰리 앤호 나이브 식세 팔은 왼팔부터 넣으시고 따다라 따다닥, 팔은 따다닥, 따다다 따다, 따다, 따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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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이렇게 이용하시면 돼요. 자, 2번 가의는 세븐 에7 8 1번번2 3 4 5 6 7번번 19번, 10번, 1 1어2 3 4번시 다단다단 나, 단 나, 나, 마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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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 갑니다 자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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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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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. 나, 4, 1 2 3 4 5 6번7 18, 19, 2번2 4번으로 갈게요 1 2 3 4번1 2 3 4 자, 5쪽6터7 28, 예요1 2 3 4 5 and 6 and 7 8 1 2, 3, 4, 다시 한 번. N six eight 들어서 two t 여기부터 two t h r e 양손 위에서 내리면서 five and six and s e v 내리 one two three f 연결해서 한번 더 할게요 아4 번입니다 4번 seven eight o 네, 히트 원투 쓰리 포 빨리 뺐으니 앤 쓰리에요. 네, 원투 쓰리 포빨 쓰리 앤포빨앤포쓰앤포빨 쓰리 앤포빨쓰쓰 7, 8, 2, 2, 3, 4, 5, 6, 7, 8. 자, 이제 다시 2번부터 진행하시면 돼요. 자, 다 하시고, 간주까지 다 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엔딩으로 갈게요. 자, 간주 끝났어요. 7, 8. 자, 오른발, 왼발. 오른발, 왼발. 골, 짝. 왼발, 오 골, 짝. 오른발, 왼발. 전개 만들어요. 전개. 네, 수고하셨습니다.